자만이 그대의 눈을 흐릴 것이다. 마음을 다잡아라. 그 말의 뜻을 이제 알겠어요. 이건 봉인을 해제하려 들어온 침입자를 공격하는 그런 일반적인 봉인이 아니군요. 말 그대로 자격을 시험하는 거였어. <laughs> 여느 봉인들과 비슷한 방식으로 되어 있을 거라 생각한 제 실수였네요.
그렇다면 다시 묻겠다. 렌다르 가문의 일원이여, 그대는 무엇 때문에 마계에 가려 하는가?
저는 렌다르 가문의 아이샤. 헤니르 교단이 훔쳐간 미미르의 반지 회수와 엘리오스에 끼칠 위험을 막기 위해 다크엘을 찾으러 마계에 갑니다.
개인적인 목적에서 시작한 여정이 세계를 위한 대의로 이어지는군. 허나 그대에게 그 책임을 지운 자는 없지 않나. 그대 외에도 수고를 할 사람은 많아. 반지를 찾는 일에 집중해야 한다고 생각하지 않나?
말씀하신 대로 미미르의 반지를 찾는 건 저에게 중요한 일이긴 해요. 원래는 반지와 함께 마력을 훔쳐간 녀석도 실컷 혼내주려 했지만 반지는 못 찾았어도 훔쳐간 사람을 혼내주긴 했으니 다는 아니지만 어느 정도 이뤘다고나 할까? 반지를 훔쳐가 나쁜 일에 악용하려는 것도 다크엘을 이용해 세계를 위험에 빠뜨리려는 것도 헤니르 교단이 주범이에요. 그러니 둘 중 뭐가 더 중요하냐고 물으신다면 다크엘을 찾아 헤니르 교단의 음모를 저지하는 일이라고 대답해드리겠어요.
그렇군. 그대의 진심은 잘 알겠다. 뛰어난 마법사를 배출하는 유서 깊은 가문에서 변절자가 나왔다는 것은 가문 전체가 세계의 적이 될 수도 있는 문제이지. 하지만 가문의 일원이었던 자가 벌인 일을 수습하기 위해 후대도 노력을 아끼지 않는군. 더럽혀져도 강은 흐르고 오물이 씻겨 내려가 다시 찬란한 본 모습을 되찾듯이 결국 모든 것은 제자리로 돌아오는 법. 렌다르 가문의 말이에요. 그대 가문의 씌인 오명을 벗고 뜻하는 바를 이루길 바란다.
가, 감사합니다. 합격인 건가?
세나스령의 후손이여, 그대는 어떠한가?
저는 모르겠어요. 데니프님의 말씀을 듣고 생각해봤어요. 제가 둘 중 무엇을 포기할 수 있는지. 하지만 저는 아무것도 포기할 수 없어요.
허나 그대는 그 때문에 괴로워하고 있다.
아버지의 이름에 누가 되지 않도록 애써왔어요. 사적인 일보다는 더 많은 사람들을 위한 일을 해야 한다고 생각했죠. 그게 저의 일이고 제가 가진 힘에 대한 의무라고 여겨왔으니까요.
그리고 그 생각은 지금도 변하지 않았습니다. 말씀하신 대로 저는 제가 만든 감옥에 갇혀 있는지도 몰라요. 이 의무를 포기한다면 조금은 마음이 홀가분해질지도 모르죠. 욕망에 따라 아버지를 찾는데 전력을 다하거나 혹은 욕망을 버리고 동료들을 지키는데 사력을 쏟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둘 중 하나를 선택하는 것만은 하고 싶지 않아요. 아버지가 계셨기 때문에, 그리고 동료들이 함께 있어 주었기 때문에 지금의 저로 살아갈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현상유지인가? 그러나 그대가 짊어지려는 그 짐은 버거울 것이다. 앞으로도 그대를 짓누르고 무너뜨리려 하겠지. 지금의 선택을 후회할지도 모르네만.
그렇다면 그 후회까지 안고 나아가겠어요. 세계를 지키기 위한 여정에 함께하는 것도, 아버지를 구하는 것도. 이 욕심이 결국 저를 질식시키더라도 저는 끝까지 놓지 않을 겁니다. 미안해요, 아이샤 누나. 저는 아무래도 낙제생인 것 같죠?
무슨 소리야? 내가 생각한 것 이상으로 멋있는 답인걸? 다크엘을 찾는 건 분명 다른 방법이 있을 거야. 청이 너도 도와줄 거지?
물론이죠. 꼭 도움이 될게요. 데니프님, 제 답은 이렇습니다. 저는 그 물음에는 대답하지 않겠어요.
아니, 충분한 답이 되었다.
뭐죠?
공간이 허물어지고 있잖아? 봉인이 풀리는 건가?
세이커 가문의 자제여, 험난한 길을 걸으려 하는군. 그 굳은 의지가 그대를 끊임없이 거꾸러뜨리고 멈춰서게 하겠지. 허나 그대가 기꺼이 그 짐을 지겠다면 그것은 감옥이 아니라 그대를 지켜줄 갑옷이 될 것이다. 거대 엘이 복구된 이후에도 그대에게 엘의 기운이 남아있는 이유 또한 그 때문이겠지.
네? 저에게 엘이...
그대들의 의지는 잘 알았다. 가거라. 시련은 끝났다.